7번도 뭐 가끔 나오는 문제인데 봐봐. 이게 뭐가 중요하냐면 이런 얘기야. 각도가 나왔다는 얘기야. 그리고 30도가 나왔어. 이거는 이 문제를 기억하는 방법이야. 각도가 나오는 문제가 있네? 그래놓고 뭐냐면 이 부분 ABT의 넓이 구하래. 각도가 나오고 넓이 구해? 그렇지. 사인 공식이래. 넓이 공식은 2분의 1에 이놈 저놈 곱하기 사인 C 이렇게 하는 거잖아. 그잖아. 각도가 나와 있는 넓이 구하는 건 이것밖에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색칠한 부분에 이게 그지? ABT의 넓이 구하라는 건 뭐가 돼? 30도 줬으니까 이 전체 넓이 구할 수 있지. 요 길이만 구하면. 그죠? 이거 뭐야? PT의 길이를 구해야 되겠네요. PT의 제곱은 8 곱하기 8 더하기 10이니까 8 더하기 18 하면 되겠네. 그죠? 됐어? 자, 그럼 뭐야? 8, 8, 64, 8, 2, 8, 144. PT는 12 이렇게 되겠네. 됐어? 일단 12가 나왔다면 12, 12. 자, 그 다음 뭐라고요? 내가 얘기했잖아. 넓이는 뭐야? 요 PTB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 넓이 빼주면 되겠네? 그렇지. 그럼 전체 넓이 볼게. 전체 넓이 S는 2분의 1에 이놈 저놈 18, 12 곱하기 사인 30도. 자, 그 다음 뭐라고? 여기, 그죠? 삼각형 조그만 거, 일부, 뭐죠? 뭐야. 삼각형 뭐야? PTA. PTA의 넓이 구하면은, 2분의 1에 이놈 저놈 곱하기 사인 30도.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요 넓이 제곱 빼버리면 되겠네. 알겠어? 접근만 할 줄 알면 아주 쉬운 문제니까. 사인 30 뭐야? 그렇지. 2분의 1이네. 사인 30 2분의 1이네. 그럼 이렇게 하면 6. 이렇게 하면 9. 6, 9, 54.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6. 이렇게 하면 4. 4, 6, 24. 하면 답이 30 이렇게 나오겠네.